보는 쪽 경찰서 쪽 같은데?
예.
그러니까 혼자 싸우지 마시지.
아, 두 명 있네.
그러니까, 아, 가면 싸우시지.
붙을게요.
핑 찍은데, 핑 찍은데.
예. 핑 찍은 데 있다고? 노랑 핑?
예.
어, 그쪽에 차 있는데.
세 명.
아니, 저기 노랑 핑이 안 보이는데? 저 노랑 핑 오른쪽 떨어졌는데?
내 발 앞에, 내 발 앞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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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요쯤. 소서 쪽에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 기절. 어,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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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어, 나 길 막았어.
오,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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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
예. 아니야, 아니야. 하나 기절시켜놨어요, 단테님. 천천히 해봐요. 나 피 좀 먹고. 둘 기절, 둘 기절. 둘 기절. 돌게요. 왼쪽으로. 여기 하나 기어가는구나. 저 기절 그냥 킬 시킬게요. 킬. 왼쪽으로 돌게요.
기절 쪽에 한 명 누가 하나 붙었었거든요.
네, 맞아요. 아, 둘 다 위치 발견했다. 돌게요. 둘 다 위치 발견했어. 저 나무 쪽에, 나무 쪽에 둘 다 있네.
나무 쪽에 둘 다.
하나 또, 또 기절. 라스트 하나. 오케이, 거기. 오케이, 피 터지네. 나이스 끝.
얘들 끝났고, 또, 어, 얘들 끝.
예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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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다 닦았어요.
와, 다 잘 쏘신다, 역시.
어디 가게요?
어, 일로, 이렇게 가려고.
가운데? 그냥? 연구소?
예, 그래요. 연구소 갈게요.
거기 사람 있어요, 여기에.
어, 뭐야, 여기 뭐야. 나 떨어진데? 일로 가야 돼.
거기도 길 없어.
그냥 여기, 여기 죽겠다, 죽겠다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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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아, 말 앞에.
와.
하나 기절. 어디에요?
몰라.
아, 다 있어요. 사방에 있어. 연구소에도 있고.
아, 저기 있다. 정면에. 봤다. 아, 히댕.
어, 뒤에 차.
아, 아, 하기 싫어. 아.
아유, 참.
우리 위에 차.
애들 떨어진다.
쟤 똑같이 떨어진다.
쟤네가 쏘고 있어. 앞에 애들이 쏘고 있다.
째줬어.
킬.
똑같다, 똑같다.
바로 앞에 바로.
앞에 두 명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Nice. Kill, kill. 기절 kill. 하나 저 뒤에. 다들 들어가야 되거든.
끝난 것 같아요.
오, 오른쪽 차 소리, 오른쪽. 오른쪽 차 소리.
나 붙어요.
어.
걔네 끝난 것 같은데.
아니, 앞에 나무 하나 있어.
아니, 나 kill, kill 메시지 안 떴어.
그, 저 뒤에 하나 있어. 아, 그 왼쪽 나무, 아, 그, 바위, 바위 있어요. 왼쪽. Nice. 저 부활, 저 부활.
Nice.
십삼 초 와야 되거든요, 쟤네들이 먼저. 어, no no, 내밀지 마, 내밀지 마, 내밀지 마. 쟤네들이 먼저 와야 돼. 와야 되거든요, 쟤네들.
줄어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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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어든다. 벽 쪽으로 붙어요, 벽 쪽으로.
안 돼, 안 돼. 한테 그냥 있어요.
하나 기절. Kill, nice.
Nice!
예.
와.
어우, 기다가.